안녕하세요. BIO 성형외과 원장 홍성표입니다. 안검하수가 있는 눈은 힘을 빼고 눈을 뜨면 졸려 보이는 눈이 되고 이마나 눈썹을 당겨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마에 주름이 많이 생기고 눈썹 부위와 눈꺼풀이 처져서 두툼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눈을 뜨기 힘들므로 째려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 쌓아나온 눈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검하수는 하수 정도에 따라 경도, 중등도, 고도 안검하수로 구분할 수 있는데, 경도 안검하수는 1 내지 2mm, 중등도 안검하수는 3 내지 4mm 하수 상태이며, 고도 안검하수는 4mm 이상의 하수 상태로서 근육의 기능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우선 고도 안검하수는 근육의 기능이 거의 없어 정상에 비해 눈꺼풀 이동거리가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정면을 볼 때도 심하게 눈꺼풀이 처져 있고 위를 보게 해도 눈꺼풀이 거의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도 안검하수는 정면을 보게 하고 위를 보게 했을 때 눈꺼풀의 움직임이 아주 적다면 쉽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도나 중등도 안검하수는 안검하수 있는 눈인지 판단하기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힘을 빼면 졸려 보이는 눈이지만 조금만 힘을 주어도 정상 눈으로 볼 수 있고, 치켜 뜨는 습관을 가진 경우에는 정상 또는 정상보다 크게 눈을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도나 중등도 안검하수는 힘을 주고 눈을 뜨기 때문에 짝눈인 경우가 많습니다. 안검하수가 있는 눈인지 그리고 안검하수 정도를 판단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아래를 보게 한 다음 눈동자를 움직여서 정면을 보게 했을 때 눈꺼풀의 위치를 보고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눈꺼풀이 두 개의 검은 눈동자 사이 중간에 위치하면 정상이고요. 이보다 낮으면 안검하수 상태입니다. 자가진단으로는 안검하수 판단을 정확히 할 수 없기 때문에 안검하수 전문병원에 꼭 방문하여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안검하수 의심이 된다면 안검하수 수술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꼭 상담을 받아보세요.